환영합니다. Korean Autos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형 토요타 시엔타 하이브리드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실용성과 연비, 그리고 가족을 위한 공간을 모두 갖춘 이 컴팩트 엠피브이는 도심 속 라이프 스타일을 위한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외관, 성능, 실내, 가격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토요타 시엔타 하이브리드는 이전 모델의 귀여운 이미지를 유지하면서도 더욱 세련되고 현대적인 느낌을 더했습니다. 전면 그릴은 슬림해졌고 헤드램프와 매끄럽게 이어져 있어 전체적인 디자인 흐름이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엘이디 기술이 기본 적용되어 있고 더욱 자신감 있는 표정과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전체적으로 박스 형태의 차체 디자인은 유지하면서도 곡선 처리와 디테일이 부드러워져 도심형 패밀리카로서의 매력을 높였습니다. 특히 레드 컬러는 조명 아래에서 입체감을 강조하며 새롭게 다듬어진 외관 라인을 더욱 도드라지게 보여줍니다. 측면 디자인은 여전히 실용성이 중심입니다. 슬라이딩 도어가 유지되면서 좁은 공간에서도 아이들이나 가족이 타고 내리기 아주 편리합니다. 사이드 미러는 슬림하게 바뀌었고 방향지시 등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휠 디자인도 더욱 정제되고 공기역학을 고려한 형태로 변경되었습니다. 블랙아웃 처리된 필러는 루프가 떠있는 듯한 floating roof 효과를 주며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후면부는 깔끔하고 단순하며 기능적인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엘이디 리어 램프는 더욱 슬림하고 정교해졌으며 범퍼도 약간 스포티한 느낌이 나도록 다듬어졌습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토요타 시엔타 하이브리드는 일 점 오 리터 삼 기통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는 야리스 크로스나 아쿠아와 유사한 구성으로 도심 주행에서 탁월한 효율성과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엔진 출력은 약 구십일 마력이며 전기 모터와 함께 작동할 때 시스템 총 출력은 약 백십육 마력에 달합니다. 수치상으로는 평범해 보일 수 있지만 시엔타 같은 차량에서는 충분한 출력이며 특히 도심 주행에서는 조용하고 매끄러운 주행감이 큰 장점입니다. 전기 모터만으로 주행이 가능한 저속 이브이 모드 덕분에 교통량이 많은 시내에서 특히 유용하며 엔진과 모터 간 전환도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연비는 시엔타 하이브리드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운전 조건과 모드에 따라 리터당 이십오 킬로미터 이상의 높은 연비를 보여주며 장거리보다는 도심 출퇴근과 아이들 등하교에 적합한 차량입니다. 서스펜션과 방음 성능도 개선되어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적이며 조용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스티어링은 가볍고 민첩하여 좁은 골목이나 주차 시에도 매우 편리합니다.